안녕하십니까, 신용복 팀장입니다. 오늘은 힘도 내고 기분 전환을 하기 위해서 고봉산을 올라갑니다. 고봉산. 일을 할 때는 이렇게 많은 녹색 식물을 보지 못하죠. 눈이 편안하고 마음도 편안해집니다. 세상을 살다 보면은 여러 고비가 있죠. 왜 갑자기 생뚱맞게 여러 고비를 신 팀장이 얘기할까요? <laughs> 이 또한 지나갈지니 이 또한 지나가겠죠. 안녕하십니까, 신용복 팀장입니다. 신 팀장 띠를 하고 있죠, 띠. <laughs> 작년 11월 달에 자전거 라이딩 하다가 떨어져 가지고 쇄골 수술했는데 한 3개월 정도 쉬고 일을 했는데 아무래도 무리가 갔나 봐요. 벽도 뚫고 무거운 물건도 들고 하니까 좌측 쇄골 부분이 좀 무리가 가서 핀을 8개를 박았는데 그 티타늄인가요? 대가 부러졌어요. 대가. 먹고 살아야 되니까 일을 해야 되고 내일 가서 이제 피검사하고 수요일날 재수술을 해야 할 것 같아요. 뭐 걷는 데는 이상 없으니까 고봉산 가가지고 기분 전환을 하려고 올라가고 있습니다. 가만히 집에 있으면 답답합니다. 체력도 기르고 또 수술을 잘 받아야겠죠. 수술할 때는 전신마취래, 전신마취. 몸이 건강해야지 수술도 잘 받을 수 있으니 이렇게 낮은 산을 올라가면서 산책을 하고 내 몸에 기운을 줍니다. 기운. 내일 의사 선생님 뵙고 상의를 잘해서 수술을 잘 받아보겠습니다. 산에 오면 마음이 편안해져요. 자주 안 와서 이제 올라갈 때는 힘든데 기분이 항상 새로워지죠. 조용합니다. 오늘 일기예보가 오전에 비가 온다고 되어 있었는데 비가 안 와요. 구름만 끼고. 우산을 준비해서 나오려다가 왼쪽 팔걸이를 하고 있어 가지고 그냥 나왔습니다. 비가 안 오겠죠? <laughs> 산은 봄, 여름, 가을, 겨울 변화를 줍니다. 변화. 그래서 산에 이제 이렇게 올라가면은 항상 새로운 마음을 갖게 돼요. 새로운 마음을.
여러분들 여기에 만개입니다. 만개. 만개 또 만개나무 잎입니다. 만개 뿌리는 약으로 데려 먹습니다. 만개. 천천히 올라가다 보면 정상이 나옵니다. 정상에서 칡즙을 하나 먹고 또 오늘은 수술 전전 날이니까 고봉산 전망대에 가가지고 전망을 바라보면서 산의 원기를 팍팍 받아가지고 수술을 잘 받겠습니다. 한 40m만 올라가면은 쉬운 길이 나옵니다. 여기가 가장 고비의 고비. 쭉 올라갔죠? 옆에 올라온 쪽, 반대쪽은 올라가는 쪽. 자, 올라가 보겠습니다. 으이샤, 으이샤. 신 팀장 휴대폰 받침대도 없이 촬영 잘하죠? <laughs> 만능 받침대 오른손. 왼손이 못하면 오른손으로 해라. 다 힘든 데는 올라왔습니다. 마음이 편안해집니다. 조금 올라왔다고 땀이 조금씩 맺히네요. 으자.
이제 지금도 오르막길인데 지금은 이제 올라가기가 편해요. 그냥 무난하게 걸을 수 있는 거. 정상에 가까워지니까 등산객들이 이제 많이 보입니다. 친구분들끼리 올라오셔가지고 얘기도 하시고 참 보기 좋습니다. 고봉산 철탑이 보입니다. 정상 위로 올라가면 전망대가 나옵니다. 전망대 쪽으로 계속 이동을 해보겠습니다. 영천사 저도 나오고요. 헬기장도 나오고. 가면서 칡즙 파는 데가 있으면 칡즙을 시원하게 한 컵 사서 먹겠습니다. 오, 칡즙을 판매하시는 것 같아요. 내일 모레 수술 받아야 되니까 몸이 튼튼해지게 만들어줘야 되니까 칡즙을 한 컵 사 먹겠습니다. 땀이 잘 나네요, 땀이. 고봉산 정상 칡즙. 칡즙을 한 컵 사 먹겠습니다. 칡즙. 수술 전에 칡즙 먹고 힘내겠습니다. 칡즙 원액. 우리 사장님이 안쓰러워서 칡즙을 <laughs> 한 잔 더 줍니다. 근데 저는 항상 오면 두 잔 먹어요. <laughs> 고봉산 전망대 가는 길에 정상에 오시면 이렇게 칡즙 여러 가지 먹을 수 있습니다. 제가 유튜브에 올려놨을 거예요.